근데 우리는 자꾸 하다 보면 얘를 신경 써. 불편한 거. 얘가 잘 되고 있다는 게 어쩌면 더 큰 부분이거든요. 노력을 하는 거예요. 나도 사십 개 중에 한두 개가 불편한 거야, 생각을 해보면. 근데 사람들이 나를 보는 이미지가 뭐냐면, 아, 쟤 사십 개가 다 골치 썩고 있구나. 그래서 저렇게 살이 쏙 빠진 거야. 저 마음껏 잠도 못 자고 있을 거야.
네.
이런 이미지가 좀 생기는 것 같아.
음.
근데 그런 거는 항상 있다고 나는 생각하는 것 같아요. 임대업을 하면서라고 한정하고 싶진 않아요. 나는 삶을 살아가면서 항상 그런 것 같아. 모든 일이 다 뭔가 이상적으로 완벽하게 돌아가는 일은 그냥 없다고 생각하는 게 훨씬 나는 정신건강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
백오십칠만 원입니다.
백오십칠만 원! 저는 엄청난 순월세라고 생각해요. 생각해보니까 별로 떨어지는 게 없네 라고 거의 절반이 빠지니까. 한 채당 한 사십만 원 돈 남는 거면 우리한테는 수익률도 중요하고 수익금도 중요한데 수익금만 봤을 때도 이상적인 비율로 잘 오고 계신다는 생각이 되게 들어요. 근데 어.
제가 항상 선생님이 말씀해 주셨던 그 기준을 맞추려고 아둥바둥하고 있어요.
어. 아, 근데 그게 쉽지는 않거든.
<laughs> 진짜 쉽지는 않아요.
노력은 하는 거지만.
네, 노력하는데 제 계획대로 되는 건 아니지만 맞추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근데 내채 사례를 들어보면 제가 생각하는 되게 이상적인 선이라고 생각은 좀 되긴 하는데, 그래도 이자만 낸 게 아니고 원금하고 이자를 다 제하고도 절반이 거의 남는 거잖아. 선생님 지금 남편분이 잠깐 쉬고 계시지만 그래도 <laughs> 이 정도 월세면 큰 힘은 되지 않을까. 표정은 만족스럽지 못하지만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닌가 봐요.
아, 아,
네.
노력은, 노력은 해야 되죠.
만족스럽지 않은 이유가 있어요. 말씀드려도 되나요?
어, 그럼요. 네.
<laughs> 아, 만족스럽지 않은 이유는 아, 그때 선생님 만나기 전에 그 낙찰을 받았던 그 이천집, 이천집이 지금 월세를 장기 미납 중이기 때문에
아, 왜? 어, 예. 아, 그 얘기도 중간에 했었죠.
네, 그것 때문에 지금 현재 마음고생 아닌 마음고생을 하고 있어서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천집에 대한 원리금도 나가야 되고 관리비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가다 보니까 하나가 안 들어오니까 이게 아직까지는 월세 순환이 안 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네, 아직까지는 다른 물건 이제 앞으로 낙찰받은 그 세 건이 한 채 한 채씩 월세가 맞춰지고 나면 훨씬 좀 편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렇게 맛이 안 나는 거든. 그 부분을 한번 생각을 좀 해보면요. 선생님도 부동산 투자에 대한 방향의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잖아요. 그리고 이따가 제가 자세히 좀 여쭤보긴 할 건데, 주류 시장에서 열심히 또 투자를 하고 있었었다가 완전 또 빌라에서도 <laughs> 시세 차익이 아니고 월세로 방향을 전환한 거는 쉽지는 않았을 거라고 나는 생각하는데, 이 월세도 두 분이서 같이 한 거 동생 것까지 하면 열 채를 낙찰 받았으면 이제 내 생각에는 중급자 이상이 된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월세를 받았다는 그 경험도 이제 한 일 년 정도 되는 거야.
그쵸.
그러면 빌라 월세 쪽에 발을 들여놨으니까 마음 자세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아, 이제 그 이천 집이 해결이 되겠죠, 언젠간. 그리고 월세가 잘 들어올 거예요. 근데 우리한테는 그런 일은 항상 있을 거예요. 제가 생각할 때는 이걸 자꾸 열 개 중에 열 개가 다 이상적으로 돌아가게끔, 그거는 그냥 없는 일이야 라고 생각하는 것도 선생님 삶에 도움이 나는 될 거라고 생각해요.
음.
네 개 받는 거에서 세 개는 좀 제외하고 이번에 받은 거니까 네 개 한 거에서 여기서 주목할 게 우리는 이 하나의 불편함이 나는 아닌 것 같긴 해요.
네.
월세를 연체하고 있긴 하지만 보증금 간당간당한가 이제?
보증금 아니요, 아직 간당간당하지 않아서 그래서 마음을 조금 여유롭게 먹고 있기는 해요.
그러면 시간은 있는 거잖아요.
예, 예.
보증금도 아직 여유가 있고, 그럼 얘는 뭐 나가시든 밀린 걸 차감을 점점 하시든 정상화가 될 거야. 근데 우리는 자꾸 하다 보면 얘를 신경 써. 불편한 거. 얘가 잘 되고 있다는 게 어쩌면 더 큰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얘 덕분에, 아니 나 선생님한테 뭐라고 하는 게 아니고요, 노력을 하는 거예요.
아,
나도 사십 개 중에 한 개가 불편해요. 한두 개가 불편한 거야, 생각을 해보면. 근데 사람들이 나를 보는 이미지가 뭐냐면, 아, 쟤 사십 개가 다 골치 썩고 있구나, 그래서 저렇게 살이 쏙 빠진 거야, 마음껏 잠도 못 자고 있을 거야, 이런 이미지가 좀 생기는 것 같아.
네. 음,
근데 그런 거는 항상 있다고 나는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이 임대업을 하면서는, 아, 이거는 임대업을 하면서라고 한정하고 싶진 않아요. 나는 삶을 살아가면서 항상 그런 것 같아요. 모든 일이 다 뭔가 이상적으로 완벽하게 돌아가는 일은 그냥 없다고 생각하는 게 훨씬 나는 정신건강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 선생님 지금 <laughs> 아니 뭐냐면 선생님 지금, 아, 내가 이, 이 젊은 날 이 아까운 시간을, 아, 막 아침에 출근하는 사람들 보면, 아, 나 그 마음 알거든요.
그 공감. 네.
나도 부러운 면이 있단 말이야.
네.
나만 지금 이 시간에 뭐 하고 있는 건가, 너무 시간 썩, 아, 괜히 언니 입찰만 내가 계속하고 있고 막 이런 생각.
그 저도 그래서 제가 동생한테 대리 입찰을 시키면서도 제가 너무 마음이 찜찜한 거예요. 얘가 이렇게 놀고 있는데 아, 내 맘대로 이렇게 동생을 부려먹어도 되나.
아, 그럴 수도 있죠. 그 마음도 있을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래서 저, 저도 되게 불편하고 동생도 뭐 동생 나름 약간 내가 이렇게 시간을 허비해도 되나에 대해서 고민이 많이 있겠죠?
아. 아, 그 맞아요, 맞아요.
네.
당연하죠.
<laughs>
그럼요. 근데 동생분의 주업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지만 그게 또 해결이 되면 아시겠지만 딴 게 또 나와.
네. 맞아.
네.
네.
그래서 그게 있는 것도 좋은 상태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되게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어쨌든 희망적인 거는 보증금은 아직 많이 남아있다 라고 하면은, <laughs> 그리고 제가
네. 다행입니다.
긍정적으로.
다행스럽게도 동생분하고 남편분은 잠깐 쉬고 계시지만 선생님은 그래도 지금 <laughs>
열리라 열.
네.
허리는 불편하지만 튼튼한 일자리에서 수입이 들어오니까 그것 있으니까 그래도 버틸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선생님.
맞습니다. 지금 동생도 일을 안 하고 있는데 이제 저의 가정이 아니잖아요. 이제 저랑 동생은 분리된 가정이고 저랑 이제 남편은 이제 같은 한 세대인데 이제 남편도 이제 허리 디스크 때문에 일을 못 하고 있고 저도 최근에 허리 디스크 때문에 집에서 누워서 이제 재택으로 근무를 하고 있는데 약간 마음적으로 이 월세가 아직 뭐 미납되는 것도 있고 하지만은 좀 위안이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어, 네, 그렇죠. 세대 분리가 됐죠. 네. 음. 음.
그래도 내가 앞으로 더 월세를 늘려나갈 수 있으니까 늘려나갈 계획이니까 지금은 남는 돈이 뭐 백오십만 원 정도여도 그 이후에는 충분히 월급만큼 나의 휴식 기간을 커버할 만큼의 월세가 들어오지 않을까 하면서 그냥 기다리고 있어요.
음. 그럼요. 네. 또 그 마음 때문에 일 년 남짓한 기간에 열 개나 낙찰 받은 거라고 난 또 생각이 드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세 개도 조만간 월세가 나올 건데 뭐. 그게 또 선생님의 원동력이 또 될 수 있다는 생각도 되게 들어요. 그럼 아까 한 채당 거의 사십만 원 돈 남는 건 거고, 네 채니까 한 백오십칠만 원이었고, 거기에 어, 그렇지.
될 수도 있겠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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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들어간 돈?
네 채를 하는데 들어간 돈은 혹시 얼마나 될까요?
<laughs> 계산해야